한국인에게 로맨스 스캠 사기를 당한 스위스 남성이 지난달 한국까지 찾아와 범인을 붙잡은 사실이 공개됐다. 피해자인 20대 스위스 남성 어씨는 최근 부모가 세상을 떠나면서 동생과 약 6만 달러의 유산을 물려받았다. 이 변호사는 심적으로 어려웠던 순간에 메신저로 자신을 한국인 여성으로 소개한 B씨와 대화를 나누게 돼 빠르게 신뢰관계를 형성했다고 말했다. 어씨가 B씨에게 처음 보낸 돈은 4만 달러였다. B씨는 가족이 병에 걸렸다는 등 금전적 어려움을 호소하고 결혼하고 싶다면서 송금을 요구했다. 어씨는 모두 14만 달러 약 2억 원을 송금했다. 처음 대화를 시작한 뒤 불과 2개월 만에 이 같은 피해를 봤다. 이 변호사는 어씨가 문자만 주고받은 B씨에게 왜 돈을 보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고 말했다. 그는 성적인 내용도 담겨 있어 처음에는 두 사람이 나눈 메시지를 보내주지 않았는데 나중에 내용을 보니 누가 봐도 서로 결혼을 약속한 깊은 연인 관계였다. 신뢰가 굳은 관계였다고 설명했다. 어씨는 지난 1월 이 변호사에게 로맨스 스캠을 의심하며 자문을 구하는 메일을 보내왔다. 보증금을 요청하는데 금액이 바뀌고 돈이 필요한 이유도 자주 바뀐다는 게 의심의 포인트였다. 이 변호사는 어씨가 한국까지 찾아온 것에 대해 B씨는 의심을 하면서도 어씨를 만나고 싶어 했다고 말했다. 어씨가 한국에 찾아오자 B씨는 채권자 사무실에 갇혀있다. 병원에 있다. 돈을 안 주니 만나줄 수 없다는 등의 이유를 대며 만남을 피했다. 그러면서도 지속적으로 돈을 요구했다. 고소장을 제출해 수사를 개시했다. 한편으로는 돈뭉치가 든 봉투를 사진 찍어 B씨에게 보내 유인했다. 물품 보관함에 현금을 넣어두었다고 B씨를 불러낸 뒤 체포했다. 이 변호사는 처음에는 현금 인출책이라고 생각했다. 그런데 알고 보니 돈을 받은 페이팔 계정의 이름과 동일했고 진짜 범인이었다고 말했다. 범인은 30대 건장한 남성이었다. 이 변호사는 로맨스 스캠은 신뢰를 형성한 뒤 저지르는 범죄다. 그래서 정신적 회복이 어렵다면서 온라인으로 이성을 만나는 것은 지양하는 게 좋다. 친밀해도 금전을 요구할 땐 반드시 로맨스 스캠을 의심하라고 조언했다.